네, 안녕하세요. 프로스키어 김창수입니다. 벌써 이제 시즌이 이제 1920 시즌이 이제 약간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또 올해도 제가 작년처럼 여기 지로코리아 알파 인터내셔널에 방문을 해서 내년도 2021 시즌이죠. 또 2021 시즌 돌아오는 2021 시즌에 지로의 헬멧과 고글을 또 한번 살펴보러 왔는데요. 올해도 또 마찬가지로 워낙 그 기술이 뛰어난 지로다 보니까 다양한 또 그런 기술이 접목된 그런 또 헬멧과 고글들이 나왔는데요. 특히 또 올해는 또 뭐 그 바이저라든가 혹은 또 고글 그리고 헬멧에서 또 신모델들이 나와서 내년에 또 스키 매니아들, 스노보드 매니아들을 또 설레게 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저희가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주니어 제품들도 보면은 정말 화려한 색깔들에 그리고 다양한 가격대 뭐 이렇게 65,000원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뭐 11만원대 헬멧이라든가 12만원대 헬멧 이렇게 다양한 또 모델들이 쫙 있고요. 제가 또 나중에 한번 또 리뷰를 해드릴게요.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예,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보시면 이제 이쪽 헬멧 라인, 이쪽 뒤쪽에 이제 헬멧 라인 있고 이쪽에 이제 고글 라인들이 있습니다. 고글 라인 보면은 뭐 이제 크루즈가 있고 뭐 그다음 이제 모시에도 있고요, 롱, 뭐 그다음에 세미 다양한 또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을 보시면은 좀 하이엔드 또 이렇게 고글들이 쫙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이제 올해 새롭게 나온 이제 contour 고글, 그렇죠? 상당히 또 시야가 넓게 나온 고글, 제가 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지만은 그렇게 하고 기존에 또 여기 그 지로에서 top 모델 중에 하나였던 뭐 컨택트 아시안 핏 모델도 있고요. 뭐 이쪽에 보시면 또 에시스 모델 상당히 잘 팔리는 모델이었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아티클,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그 고글이 아티클 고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새로 나온 메서드 고글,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블록, 그 다음에 밀리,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이제 헬멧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존, 그 다음에 잭슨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인지 밉스 같은 경우 이제 기존에 저희 그 지로 헬멧에서 top 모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유니언이라든가 그다음 이제 뭐 또 이머지 헬멧 같은 게 있습니다. 같은 있는데 그다음에 제가 이제 저는 사실 강습할 때 바이저 헬멧을 상당히 즐겼어요. 그래서 보면 여기 뭐 버즈 모델 같은 경우 이제 주니어 모델이고요. 주니어 모델인데 뭐 다양한 컬러들, 이런 컬러도 있고요. 검정 컬러, 그리고 약간 짙은 곤색 컬러도 있는데 이런 컬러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즐겼었던 이제 부밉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면 이렇게 그 기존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레인지 모델에서 유니언 모델에서요 업그레이드 시켰던 게 이제 요 그 모델들인데 이렇게 이제 바이저로 되어 있는 모델들 가격이 상당히 좋았죠. 작년에 뭐 한 37만 원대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좀 뭐 약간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30만 원대 한 초반에도 구입이 가능했던 그런 이제 모델들이었는데, 특히 또 올해는 이제 이 모델에서 이렇게 또 보면 비비드 렌즈를 장착을 한 모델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비비드 렌즈다 보니까 워낙에 시야도 잘 보이고 또 흐린 날에도 또렷하게 보이는데 그런 또 모델들이 있었고요. 올해 드디어 또 이제 지로에서 이렇게 이제 그 top 모델이 나왔습니다. top 모델의 이제 그 바이저 헬멧이 나왔는데요. 오비트 밉스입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사실은 바이저 모델이 시야가 넓고 좋긴 한데 조금 이제 보면 바람이 들어온다든가 혹은 이제 눈이 올 때 조금 이제 눈이 좀 약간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딱 밑으로 이제 해보시면요. 이렇게 보면은 완전히 해봐서 완전히 마지막에 한번 밑으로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눌러주게 되면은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좀 익숙하지 않은데요. 눌러주다 보면은 거의 보시면은 여기 고글의 윗선과 헬멧의 윗선이 거의 맞닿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보면 이게 그 헬멧선과 고글선이 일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또 눈이 오더라도 거의 뭐 눈이 이렇게 안 들어오는 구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비비드 렌즈여서 상당히 보면 또 또렷한 시야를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지로의 top 모델로 나온 그런 바이저 헬멧이고요. 또 이렇게 뒤쪽으로 좀 와보시면요. 보시면 이제 뭐 다양한 또 이쪽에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이제 작년에 나왔던 네오 밉스, 그쵸? 네오 헬멧이죠. 그래서 약간 중가형 정도 한 20만 원대 초반, 그리고 이제 밉스가 안 들어간 거는 17만 원대 정도 되다 보니까 10만 원대 후반 그런 이제 헬멧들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여자 모델의 네오 모델이 바로 이제 아베라 모델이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21만 원과 17만 원대 그런 또 아시안 핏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뭐 레이셔 헬멧 같은 경우는 이제 민트 같은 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민트 헬멧도 이쁘고요. 그다음에 이제 네오 주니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오렌지와 뭐 이렇게 녹색이 들어간 이제 그런 모델들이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저는 이제 이 사실은 오늘 뭐 제가 와가지고 요 모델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이제 트리그 모델인데 트리그 밉스 21만 원이고 마찬가지로 트리그 모델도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여성 모델로서 요 민트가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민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도 앞에 약간 이렇게 그 바이저 형식이 되어 있어서 또 개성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눈 같은 게 안 들어가게 만들어졌고, 또 안에 보시면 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상당히 그 퍼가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또 뒤에 보시면은 ventilation 달려 있어가지고 이 정도 가격대에 상당히 보면 이쁘게 나왔어요. 제가 보기엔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옆으로 와보시면은 여기 뭐 다양한 모델들이 또 보시면 여기 렛지 모델들, 기존에 저희가 이제 그 지로에서 상당히 또 핵심적인 모델이었던 약간 중저가 모델, 그렇죠? 14만원대라든가 12만원대 어떤 렛지 모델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상당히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제가 한 모델 한 모델 이제 한번 해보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모델 한 모델 한번 이제 여러분들에게 새로 발매된 모델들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은 가장 먼저 주목하셔야 될 게 이제 오비트 밉스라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이제 했던, 그쵸, 부밉스의 가 이제 사실은 보면 이제 저희 지로에서 메인으로 밀고 있는 바이저 헬멧이었는데요. 그 위에 top 모델이 나왔습니다. top 모델이 나와서 사실은 이제 이 바이저 헬멧에 기존에 있는 이제 그 렌즈가 상당히 좋은 렌즈였어요. 그래서 이게 이 밝기가 가시광선 투과율이 19부터 42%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뭐 낮에나, 그렇죠? 낮에 햇빛이 강할 때나 이제 아니면 뭐 조금 뭐 흐린 날씨도 괜찮았고 뭐 야간에도 약간 밝은 조명 아래서는 괜찮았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착용하시면서 조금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이게 바로 이제 이 비비드 렌즈를 사용하는, 그렇죠? 비비드 렌즈를 사용하는 이제 헬멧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비트 헬멧인데 일단 겉보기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고급스럽게 나오고 비비드 렌즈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시야에서 또렷한 그런 이제 시야를 제공하고요. 이렇게 잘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안쪽에 이제 그 폴라텍을 사용하면서 여기 이제 일체형으로 안쪽에 이제 그 패드가 돼 있어서 상당히 편하고요. 그다음에 ear 패드 같은 경우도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이중으로 해서 겉에가 이제 조금 튀어나온 패드가 있고요. 안쪽에 이제 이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착용감이라든가 그리고 또 이 청력, 소리를 이제 상당히 잘 나오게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MIPS라는 게 이제 Multi Directional Impact Protect System이었는데 그 MIPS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이제 Spheric MIPS라 그래서 여기 이제 안쪽에 또 둥근 패드가 하나 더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충격을 잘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바로 이제 이 오비트 모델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에 이제 자석식으로 해가지고 자석식으로 해서 이제 스트랩이 돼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장갑을 벗지 않고도 쉽게 헬멧을 그렇죠, 잠그거나 풀 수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이제 또 마찬가지로 이제 사이즈 조절 장치가 있어가지고 좀 쉽게 쉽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ventilation이 있어서 ventilation 열게 되면 위쪽에 위에 이제 여기 세 개의 메인 그 홀이 열리게 됩니다. 열리고 닫히고 해가지고 상당히 또 땀을 배출하거나 아니면은 공기를 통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한번 제가 헬멧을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모자를 벗고요. 이제 사실 이게 지금 그 Asian fit, 저 미디움이라서 저한테 조금 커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는 이제 Asian fit small을 쓸 건데, 자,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자석식이기 때문에 쉽게 여러분들이 여기서 착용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착용할 때 보면 요거를 이 쉴드를요 좀 앞으로 당겨서 내린 다음에 다시 뒤로 이렇게 밀게 돼 있어요. 밀게 되면은 그쵸? 이쪽에 여기가 상당히 그쵸? 일체감 있게 딱 이제 그 쉴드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쵸? 상당히 여러분들이 바람이 조금 더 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눈 같은 것도 확실히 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좋은 게 제가 이렇게 써봤을 때 물론 이제 그 바이저다 보니까 이제 그 시야가 넓은 것도 있지만은 이 비비드 렌즈를 사용해 가지고 상당히 시야가 또렷해요. 저 보면 약간 지금 이제 조명이 이제 실내긴 하지만은 정말 이런 물체들이 정말 정말 또렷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어떤 왜곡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바이저 사실은 헬멧에서 조금 이제 더 비비드가 있으면 좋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지로에서 바로 이제 그쵸, 캐치를 해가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시안 핏이 나중에 다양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mall, medium, large를 쓰게 되면은 뭐 스몰은 조금 머리 작으신 분, 그리고 미디움은 조금 이제 노멀하신 분이고 이제 라지는 조금 이제 머리가 크신 분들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벗을 때 같은 경우도 여기서 당겨서 위로 제껴주게 되면은, 그쵸, 쉽게 여러분들이 바이저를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벗을 때도 여기서 자석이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단지 이제 조금 이제 가격은 좀 이제 아무래도 뭐 비비드 렌즈라든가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써졌기 때문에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쉴드도 보면 하이브리드 쉴드라 해서 기존의 쉴드에다 플러스 또 여기다 첨가 재료를 넣어가지고 상당히 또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제 조금 81만 원대로 가격은 조금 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이브리드, 정말 그 플래그십 모델, 그렇죠? 바이저 중에서도 정말 최고의 렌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이렇게 오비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 이제 남자 모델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고 비비드라는 게 렌즈가 돼 있고, 여자 모델은 이제 아리아 모델로 돼 있어서 흰색이 나옵니다. 흰색이 안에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은 자, 똑같이 비비드 렌즈로 돼 있고요. 네, 안쪽에 보면 이렇게 퍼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퍼가 돼 있어가지고 정말 따뜻하고 또 착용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 흰색 이렇게 딱 써보면은 상당히 깔끔해요. 예, 깔끔하고 또 여기까지 사실 여기 모두 보면 소재가 약간 직물이 들어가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밉스 슈페릭이 들어갔고요. 또 그 다음에 여기 또 폴라텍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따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렌즈도 뒤로 당겨서 밀었다가 다시 자, 앞으로 갈 때는 앞으로 당겨가지고 다시 상당히 다 밀착이 되게 만들어졌고, 또 자석으로 해서 쉽게 이렇게 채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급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 이제 지로에서 야심차게 만든 그 신모델이 바로 이제 그리드 헬멧입니다. 그리드 밉스 헬멧인데 마찬가지로 아시안 피스로 나왔어요. 그래서 뭐 small, medium, large가 있어서 뭐 스몰은 머리가 작으신 분, 미디움은 노멀하신 분, 뭐 라지는 정말 머리가 좀 크신 분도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요. 일단 상당히 들어봤을 때 가벼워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잭슨 모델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잭슨 모델이 보면 이게 좋은 게 가벼워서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사실 잭슨에 버금갈 정도로 상당히 가벼워요. 일단 들어보면 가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를 보시면은 그렇죠. 폴라텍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보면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ear pad부터 해서 이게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써봤을 때 훨씬 더 이렇게 해가지고 이 헬멧을 써봤을 때요. 좀 더 이렇게 일체감, 머리와 일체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서도 일체감이 있으면서도 좀 이렇게 머리에 좀 딱딱 뭐랄까 압박이 없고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그네틱으로 딱, 그렇죠? 고정돼 가지고 쉽게 여러분들이 뭐 그 장갑을 벗지 않고도, 그렇죠? 헬멧을 벗거나 쓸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뒤쪽에 이제 그 헬멧 고정하는 장치 retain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ventilation을 열게 되면은 상당히 이쪽에 이제 하나, 둘, 셋, 네 군데에 ventilation이 상당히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MIPS, 그렇죠? 충격 보호 장치가 spherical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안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둥근 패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더 기존의 MIPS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좀 더 많은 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고급스럽고 요 패드도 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스노보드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비닐 안에 쓰시는데 비닐을 썼을 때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찬가지 MIPS는 다 돼 있고요. 다이얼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이렇게 쉽게 돌려가지고 헬멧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걸 한번 써봤는데 상당히 가벼워요. 가볍고 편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써보시면은 정말 이게 기존의 어떤 레인지, 기존의 저기 뭐야, 잭슨 모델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어떤 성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가볍고요. 그래서 이제 뭐 가격은 이제 뭐 이게 상당히 좀 top 모델입니다. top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은 이제 조금 있지만은 가격은 45만 원 돼 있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오렌지라든가 약간 그렇죠, 자주색, 그렇죠, 빨간색, 흰색, 뭐 회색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해 지로에서 새롭게 나온 이제 그 고글이요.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멋있게 나온 contour 모델입니다. Contour 모델인데 기존에 이제 최근에 이제 그 고글들이 이렇게 약간 spheric한, 그쵸, 이렇게 둥근 어떤 그러면서도 frameless한, 그쵸, 프레임이 안 보이는 그런 이제 그 디자인이 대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멋있게 나왔어요. 보시면은 전면에서 봤을 때 프레임이 안 보여요. 그리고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시야가 넓습니다. 이렇게 시야가 넓어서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손가락이 한 이 정도까지 보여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상당히 안전하고요. 그리고 또 특징이 보면 이게 그렇죠, 마그네틱으로 그렇죠, 고정된 어떤 그 렌즈이기 때문에 이걸 딱 당겨서, 그렇죠, 당겨가지고 쉽게 여러분들이 렌즈를 분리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그네틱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어떤 그 아시스 모델보다 마그네틱이 하나 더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고정이 잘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야간 렌즈를 그냥 가볍게 밀어 넣어가지고 밀어 넣게 되면 자석에 딱 붙거든요. 그리고 양 끝에 있는 네 군데에 약간 이, 그쵸, 홀에다가 딱 렌즈를 끼우게 되면 쉽게 렌즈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랩 같은 경우도 이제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렌즈 두 개가 다 비비드 렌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비비드 렌즈를 써보면 상당히 또렷한 시야, 그리고 또 물체가 다양하게 보이고요. 흐린 날씨에서도 정말 이렇게 슬로프 표면이 잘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고 또 여러분들이 화려한 그런 skiing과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컬러들이 워낙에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미러 약간 디자인이면서도 약간 붉은색이 들어간 미러, 그리고 약간 그렇죠, 약간 파란 색깔, 청색깔이 들어간 미러, 마찬가지 붉은 색깔, 약간 푸른색이 들어간 미러, 그리고 은색이 들어간 미러가 있기 때문에 정말 디자인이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런 미러가 들어간 그 헬멧 이 고글에다가 플러스 아까 제가 이제 여기서 설명드렸던 여기 이제 올해 그리드, 그렇죠? 그리드 모델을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요 헬멧에다가 이제 이걸 딱 제가 빼볼게요. 이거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그냥 툭 해가지고 렌즈를, 야간 렌즈를 빼고요. 야간 렌즈를 빼고 이제 다시 제가 이제 주간 렌즈를 교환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가볍게 넣고 툭 끼운 다음에 제가 이제 아까 먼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그리드 헬멧을 쓰고, 그렇죠? 이제 마그네틱으로 쉽게 고정시켜서, 그렇죠? 딱 고정됐죠? 그 다음에 이 여러분들이 그리드, 컨투어죠. 예, 컨투어 고글을 쓰게 되면은 그렇죠? 이렇게 딱 써집니다. 갖고 이제 뒤에 retainer가 이제 뒤에 있는데 retainer 고정 딱 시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어때요? 하나 같죠? 예, 보시면은 정말 옆에 앞에 모습도 그렇고 옆에 모습도 보시면은 정말 이게 제 짝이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샤프하면서도, 그렇죠? 그러면서도 이게 썼을 때 느낌이 상당히 뭐랄까 어디 걸리는 데 없이 머리에 딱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시야도 이만큼까지 보입니다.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고요. 그리고 또 비비드 렌즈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정말 지금 여기 실내지만은 뭐 이런 이 물체나 어떤 흠집 이런 게 다 클리어하게 보일 정도로 상당히 깔끔한 어떤 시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조금 더 샤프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어떤 그런 new한 느낌의 어떤 헬멧이나 고글을 찾는다면은 지로의 어떤 그리드 헬멧 그리고 컨투어 고글을 쓰신다면 여러분들이 슬로프 위에서 정말 멋있는 그런 한 시즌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의 올해 새로 나왔던 지로의 그리드 헬멧과 컨투어 고글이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사실은 최근에 이제 주니어 분들이 이제 바이저 헬멧을 많이 쓰는데요. 이제 지로 바이저 헬멧이 상당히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로 바이저 헬멧에 이제 버즈라는 모델이 이제 그 주니어의 이제 바이저 모델인데요. 이제 MIPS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여러분들이 다방향에서 혹시 주니어들이 뭐 충격이라든가 받았을 때 머리를 보호가 가능하고요. 가격은 23만 원입니다. 상당히 좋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조금 세일하고 이러면은 뭐 20만 원대 초반이면 구입이 가능할 것 같고요. 색깔로 봤을 때는 이제 남자 색깔은 이제 검정 색깔, 약간 곤 색깔, 그렇죠. 그리고 빨간 색깔이 있고요. 여성 색깔로 봤을 때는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약간 이제 민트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은 어떤 그 여성 그 저기 막 가격대에서 이 헬멧을 선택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좋은 건 뭐냐면은 이런 이제 그 여러분들이 지로에 다양한 헬멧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뭐 오비트라든가 뭐 그다음에 이제 뷰, 에센스, 버즈가 있는데 이걸 구입하시게 되면 이제 여기 지로 이제 하드 케이스가 있거든요. 하드 케이스를 같이 줍니다. 무료로 같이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23만 원에, 그렇죠. 이 지로 이게 하드 케이스가 45,000원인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같이 이렇게 주는 거죠. 같이 이 지로, 그렇죠. 이 하드 케이스를 23만 원에 같이 헬멧과 주는 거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그러면 사실은 여기서 만약에 이 45,000원을 빼게 되면은 한 18만 원밖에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헬멧이, 그렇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메리트가 있는, 그렇죠, 모델이죠. 왜냐면 이 사실은 바이저 헬멧 같은 건 스크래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그렇죠, 이 하드 케이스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드 케이스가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 케이스를 같이 준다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메리트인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 보면 사실은 이 고글을 벗으면서 고글이 막 빠지고 막 이래서 막 잊어버리거나 혹은 리프트에서 떨어지거나, 그렇죠? 아니면 고글 쓰기가 어렵고 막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저 이제 버즈믹스 같은 경우는 23만 원에서 하드 케이스를 같이 주면서도 렌즈도 상당히 좋고 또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어린이들한테 자신 있게 제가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제가 이제 올해 지로에서 새로 나온 모델들과 그 다음에 라인업을 한번 쫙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말 가성비도 좋으면서도 또 절대적인 품질도 좋고 그 다음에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지로 제품을 여러분들이 다음 시즌 이제 2021 시즌에도 사용하셔가지고 또 좀 더 안전하고 멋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보람찬 시즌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